점장 김기범. 안녕하세요. 자, 키친팀 주문 밀렸어요. 안녕하세요. 쿼파치 모델이자 명예사원인 샹이 키입니다. 딱 봐도 이제 네, 제가 일을 하게 생겼죠? 네.
맥도날드에서 선물 주셨어요.
에?
원래 명예사원이셨는데
점장 김기범, 이건 뭐 유착관계가 아닌 이상 이렇게 빠른 진급이 가능한가요? 왜 점장을 준 거지?
작년에 매출이 좋아서
그거야 그렇겠죠. 그렇지 않았으면 올해 이러고 있지 않았겠지.
들어가서 미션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
들어가서 미션이 있는 거예요?
네.
뭐 하면 되나요?
치즈 할라피뇨 더블 쿼터 파운더 치즈 매출 최대한 올리기.
최대 매출 기준이 뭔 거예요?
보통 쿼파치가 하루 개 정도 팔.
저는 한 200개?
200개요. 신메뉴 한번 먹어보고 시작할까요?
할라피뇨 들어갔다고 해서 막 맥락 없이 매운 것도 아니고 치즈 소스도 있고 그래가지고 킥이 생긴 느낌? <laughs> 너무 맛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저 뭐 하면 되나요? 이래서 누르면 오, 와우!
안녕하세요, 고객님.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 고객님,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거 지금 제 목소리 밖에 나오는 거예요? 이거 지금 제 목소리 밖에 나오는 거예요?
안녕하세요. 맥도날드입니다.
안녕하세요 고객님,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 새로 나온 버거 있는데 치즈 할라피뇨 쿼파치라고. 아, 약간 고민되시는구나.
어,
제가 잘 먹는 조합이긴 한데 케이준 소스 하나 챙겨드릴 테니까.
그걸로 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웃기죠? 저도 웃겨요. 저 이거 앞으로 198개 더 해야 되거든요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 재밌네 이거.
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세트로 2개 부탁드릴게요.
아, 혹시 저희 새로 나온 메뉴 있는데 추천 좀 해드려도 될까요?
하나만 그렇게 먹을게요. 제가 도전해 볼게요.
두 분 다 같은 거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? 혹시 사이가 어떻게 되세요?
친구, 친한 친구.
그러니까 같은 걸 먹어야지 사이가 좋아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괜히 강매한 것 같아서 좋은 우정 간직하세요. 190개 남은 건가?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안녕하세요. 도망가지 말고 뭐 드실 거예요?
가만히 있어봐.
재료가 다 떨어져가지고 그냥 사진만 있는 거야. 예, 예.
그러면 제로 콜라 주세요.
새로 나온 거 있거든요? 날 이렇게 안 도와주면 어떡해. 자, 키친팀 주문 밀렸어요. 이거에다가 케이준 이렇게 하면 진짜 이거 꿀조합이거든요. 감사합니다.
사인해 주시면 안 돼요?
해줄게, 해줄게.
어, 잠깐만, 잠깐만요.
이거 성적표 아니야? 아니야, 아니야. 나 몰라, 엄마한테 혼나도. 맛있게 먹어요.
테이블 서비스 하신 분 계실까요? 신제품인데 해주셔서 감사해요.
첫째가 팬이에요.
첫째가 어딨어요? 전화 와요 지금? 전화 봐.
키삼촌이야, 키삼촌.
여보세요?
여보세요. 근데 왜 영상통화 안 해?
<laughs> 촬영 중이야, 애기야. 입맛에 맞으시죠?
원래 맥도날드 햄버거를 제일 좋아해요.
아,
이게 살짝 매콤한 게 딱 치고 들어와갖고 느끼한 게
내년에 같이 모델 할까?
진짜요?
아니, 모르지. 그거 그거 맛있으세요?
매워요.
맵죠?
근데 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요? 원래 최애는 뭐예요?
라즈베리 파이라고 있어요.
애플파이처럼 나왔던 거?
맞아요.
이제 없죠?
맞아요. 안 나와요.
이것도 근데 seasonal이라 지금 드실 수 있을 때 많이 드셔야 돼요.
고객님 쿼파치 삼행시 한 번만.
파파치요?
네. 나 내가 시켰다.
자, 컵.
어디 가는데? 어디 가는데? 삼촌 와봐. 삼촌 와봐. 삼촌은 무슨 아빠 해도 되지 이제. 자, 어떻게. 나 목도 잠겼어 심지어. 하이톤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.
아직 15개 남았어요.
합리적으로 오늘의 미션을 수행하고, 그러므로 저는 15개를 한번 채워볼까.
사비로.
사비지 그럼 제가 누구한테 사달라고 그러겠어요. 자, 좀 받으실 분들은 네, 네, 네.
감사합니다. 고객님이 성공하실 줄 알고 준비한 게.
<laughs> 이거 못하면 어떡하려고 이렇게 한 거야? 자, 감사하게 갖고 가겠습니다. 어쨌거나 성공인 격이잖아요. 스페셜한 뭔가 우리가 준비를 좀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맥도날드 팬분들도 우리 샤월들도 새해 잘 맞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내년에 또 만나요. 제발.
고생하셨어요.
고기 맛은 두께다. 어? 새로 나왔어요? 쿼파치 진한 맛 위로 할라피뇨의 치즈 소스까지. 진짜 꽉 찼네. 이 맛을 누가 이겨. 치즈 할라피뇨 더블 쿼파치.